법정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무소유란 아무것도 갖지 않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것이다. 오늘은 그 지혜를 따라 욕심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봅니다. 많이 가지려는 마음이 우리를 가난하게 만든다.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이유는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. 덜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덜 바라는 것이 필요합니다. 무언가를 내려놓는 순간 진짜 소중한 것이 보이기 시작한다. 손에 쥐고 있던 것을 놓아야 두 손이 비어 진짜 중요한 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. 비움은 결핍이 아니라 깊은 충만이다. 필요 없는 것을 비울 때 마음은 훨씬 가벼워지고 삶은 더 단순하고 또렷해집니다. 갖지 않음은 자유이고 비움은 평화이다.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을수록 지킬 것도 많아집니다. 놓는 연습은 곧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. 무소유는 삶의 태도다. 덜 가지는 삶이 아니라 더 깊이 사는 삶입니다. 겉을 채우기보다 속을 채우는 지혜입니다. 오늘 하루 내 마음속 하나의 욕심을 살며시 내려놓아 봅니다. 그 순간 마음이 한결 가볍고 삶이 조금 더 평화로워집니다. 비우는 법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.